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 환자분의 증상으로 너무 걱정되실 듯 합니다. 보통 일반적인 피로란 일상적인 활동을 수행할 수 없을 만큼 전반적으로 기운이 없는 상태인데요. 이런 피로가 육 개월 이상 지속되거나 반복된다면 만성피로라고 합니다. 만성피로가 해결되지 않으면 잦은 몸살과 통증, 의욕상실, 무기력감, 수면장애, 집중력과 기억력 감소, 면역력 저하, 만성염증 등의 증상과 또 다른 정신장애나 신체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만약 하루의 대부분 동안 우울하고 피곤함, 거의 모든 활동에서 흥미나 쾌감이 크게 저하됨, 조금만 움직여도 쉽게 지침, 식사 후에 너무 졸리고 피곤함, 아침에 몸이 너무 무거워 일어나기 힘듦, 잠을 충분히 잤는데도 피로가 풀리지 않음, 사고 속도가 느려지고 기억도 잘 나지 않음, 성욕이 생기지 않거나 발기가 잘 되지 않음 등의 증상이 이 주 이상 계속 나타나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긴다면 즉시 치료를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만성피로는 부적절한 생활습관과 음식 섭취, 정신적 신체적 과로와 스트레스 등으로 우리 몸의 신경내분비계와 자율신경계가 불균형 상태로 빠진 것이 그 배경입니다. 한의학적으로 만성피로는 기혈허증, 노곤상, 허로 등으로 설명되는데요. 올바른 섭생이 이루어지지 못하여 기혈이 쇠약해지고 피로회복을 담당하는 간장의 기능 저하 등과 관련이 깊습니다. 특히 한의학의 천계 이론 관점에서 남성은 사십 대가 되면 근력이나 지구력 등 신체 기능에서 본격적인 노화가 진행되기 시작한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만성피로의 한의학적 치료는 뇌와 장부기혈 사이의 균형을 회복하고 육체적, 정신적 기능을 조절함으로써 우리 몸 스스로가 피로를 회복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 데 목표를 두게 됩니다. 부디 가까운 한의원에서 보다 자세한 내용을 상담받아 보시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